무상급식 중단에 반발해온 경남 지역 시민단체들이 홍준표 지사에게 책임을 묻는 주민소환 절차에 착수했습니다. 또 보수단체 중심으로는 박종훈 교육감에 대한 주민소환도 준비되고 있어서 두 단체장의 주민소환 대결 양상으로 치닫고 있습니다. 윤주화 기자가 전합니다.
홍준표 지사 주민소환운동본부가 선관위에 주민소환 투표를 위한 청구인 대표자 증명서 교부 신청을 했습니다. 무상급식 중단과 진주의료원 폐원 등 독단이 극에 달한 홍 지사를 주민의 손으로 심판하겠다는 겁니다.
도민을 무시하고 독선적 도정을 일방적으로 펼치는 그와 우리는 같은 경남에서 살아갈 수가 없다. 하여 우리는 홍준표 지사를 소환하려고 한다.
이들은 오는 이십삼 일 공식 출범식을 갖고 대표자 증명서를 교부받는 대로 서명을 위한 수임자 모집과 동시에 서명 활동에 돌입합니다. 도내 유권자의 십 퍼센트인 이십육만 칠천 명 이상의 서명을 받으면 주민소환 투표 청구가 가능하고 유권자의 삼분의 일 이상이 투표해 과반을 넘으면 주민소환이 확정됩니다. 운동본부는 올 연말이나 내년 초까지 서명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. 이런 가운데 보수단체가 박종훈 교육감에 대한 주민소환 운동에 나선 데다 홍 지사도 같이 심판받아보자며 맞불을 놓으면서 두 수장의 동시 주민소환 투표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게 됐습니다.
뉴라이트를 비롯해서 네 개 단체가 어, 참여를 할 것입니다. 준비 과정을 세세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. 팔월 중순쯤 되면, 초중순쯤 되면 아마 구체화될 것입니다.
무상급식 갈등이 보수와 진보를 대표하는 두 단체장의 주민소환 대결 양상으로 치닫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윤주화입니다.